자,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보다시피 저는 와이퍼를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빗물이 어때요? 쫙 날아가는 게 보이죠? 저는 지금 앞유리와 측면 그리고 사이드미러에 발수 코팅이라는 걸 해놨습니다. 물론 와이퍼를 이렇게 닦아도 잘 보이지만 닦지 않고 있어도 빗물이 적당한 속도가 되면 날아가게끔 발수 코팅을 해놨어요.
잠시 후 사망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여러분의 차도 이렇게 발수 코팅을 해놓는다면 빗길 운전에 확실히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빗물 날아가는 거 보이죠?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자, 이렇게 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차량들은 확실히 운전하기가 편하고요. 와이퍼를 작동시켰을 때도 빗물이 훨씬 더 깔끔하게 닦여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자, 이렇게 속도를 조금 올리게 된다면 어때요? 빗물이 쫙 말려 올라가는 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돼서 운전하기가 훨씬 더 편한 거예요. 그쵸? 빗물이 싹 날아가고 있죠? 자, 이렇게 발수 코팅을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와이퍼를 조작을 최소화시켜서 전방 시야를 더 깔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발수 코팅 제품은 어떤 제품이 더 효과가 좋은지 영상 하단에 링크로 하나 넣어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는 또 발수 코팅을 어떻게 내 차량에 시공을 하는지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는 시야가 조금 답답하게 보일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지금 시야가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아요. 와이퍼를 전혀 닦지 않고 움직이고 있죠. 좌측 우측 사이드미러 어때요? 빗물이 거의 고여있지 않죠? 이래서 발수 코팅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비가 오지 않는다면 슬쩍 한번 닦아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깔끔하죠?